탕후루가 최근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 현직 의사들은 한국에 오지 말았어야 하는 간식이라고 말했어요. 탕후루는 100g당 70에서 100kcal로 여느 과일보다 더 높은데 탕후루를 먹으면 몸에 남은 당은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돼요. 탕후루를 코팅한 설탕 속 포도당은 혈액 속에 녹아드는데 혈액을 떠돌며 혈당 수치를 높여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이 설탕물을 만들 때 당독소라고 불리는 최종 당화산물이 다량 발생하는 것도 문제예요. 당독소는 피부 속 콜라겐과 결합해 주름이 생기게 하고 근육, 관절 통증, 암, 치매 발병률, 심장질환 사망률 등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하루 당 섭취 권장량은 성인 기준 총 칼로리의 5% 미만으로 2000kcal로 계산 시 25g 미만인데 탕후루 100g에 18에서 25g이 들어있어 문제를 야기할 가능성도 있다는 뜻이에요.